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여자여, 내 말을 믿어라. 너희가 아버지께 이 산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거나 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우리가 아는 분을 예배한다. 구원은 유대 사람들에게서 나기 때문이다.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영과 진리로 아버지께 예배를 드릴 때가 온다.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여자가 예수께 말했다. 나는 그리스도라고 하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압니다. 그가 오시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알려주실 것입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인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인사합시다. 응원합니다. 무더운 여름 잘 버텨주시고 견뎌주신 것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예. 무더운 여름입니다. 기후를 연구하는 이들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여름 중 올 여름이 가장 선선한 여름일 것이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덥다는 겁니다. 또 후년에는 더 더울 거고요. 올해가 우리 인생 가운데, 앞으로 살아갈 인생 가운데 가장 선선한 여름일 거랍니다. 위로가 되면서도요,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앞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더위에 건강과 가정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줄이라는 거 있습니다. 삼칠일 또 새일회라고 해서요. 우리 조상들은 예전부터 아기를 낳으면은 지켜왔던 풍습입니다. 스물 하루 동안, 삼칠일 동안 금줄을 쳐놓고 이곳엔 아기가 새로 태어났습니다. 산모가 조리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따뜻한 마음을 담고 있는 우리 전통의 출산 문화입니다. 볏짚이나 또는 삼으로 엮은 줄을 치고요. 깨끗하고 또 정화 또 소독을 의미하는 숯을 꽂아놓기도 하고요. 그리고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목화솜을 끼워넣기도 하고요. 변하지 않는 그리고 곧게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솔가지를, 또 건강과 풍요를 상징하는 고추를, 또 청결을 의미하는 한지 종이를 꽂아두기도 합니다.
이렇게 금줄을 치는 것은 아기가 태어났다고 하는 표시고요. 가족이나 이웃이 출입할 때 조심해 줄 것을 부탁하는 안전장치였습니다. 또는 부정한 사람들이 부정한 곳을 다녀와서 출입하는 것을 엄격히 금지하는, 실제로 이 기간은 산모가 조리해야 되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대의학이 놀라운 사실을 하나 증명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새로운 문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는데 이십일 일이 걸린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현대의학이 말하는 이십일 일, 우리가 새로운 환경 또 새로운 사람들과 관계를 맺어가는데 적응하는 기간이 이십일 일이라면 우리 조상들은 정말 현명한 지혜로운 민족이었던 것 같아요. 아이가 태어나면은 그 이십일 일 동안 사람들이 부정하지 않도록 또 산모가 잘 회복할 수 있도록 그런 문화를 지켜왔다는 겁니다. 저희가 교회 부임한 지 한 달이 훌쩍 넘어갔습니다. 주일로 계산하면은 이제 팔 주가 됐으니까요. 사실은 팔 일 된 것 같아요. 아직까지 스물하루 적응해 나간다면은 아직 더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재활원이나 세임원에서 우리 근무하신 우리 교우들의 경우는 두 주 간격으로 이렇게 예배에 출석하고 하셔서 아직 저에게도 좀 익숙하지는 않습니다. 부임 심방을 하면서 또 가정의 이런저런 형편의 이야기를 듣고 때로는 어려운 가정들은 외부에서 이렇게 만나면서요, 가정들의 형편을 살피고 또 기도 제목을 하나하나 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만나서 교제하고 예배하면서 아, 가정에 이런 기도가 있고 가정에 이런 식구들이 있고 자녀들은 이런 이런 자녀들이 있구나, 이런 문제와 어려움과 또 기도 제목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아가는 것은 예배에서 목회자가 말씀을 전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의 생각 또 가정의 기도 제목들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들, 예배 가운데 함께 나눠야 될 말씀들을 이 목회자를 통해서 영감을 얻게 하시고 또 그것을 선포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심방하거나 또는 이런 만남을 통해서 성도 여러분과 소통하는 것은 아름다운 교제를 만들어가는 거고요. 또 정말 중요한 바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늘 기도해 주시고 또 생각해 주시는 것 잘 알고 있지만 이 시간에 특별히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교회를 위해서요, 또 목회자를 위해서 더 많은 중보 기도를 해 주셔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압니다. 우리 교회가 잘 될 거라는 것을요. 아멘이 좀 적은 것 같은데요. 다시 할까요? 여러분, 저는 압니다. 우리 교회가 잘 될 거라는 거를요. 저도 잘 되고 교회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될 겁니다.
제가 이 성전에 늘 들어올 때마다 주님이 주시는 찬양이 있는데요. 이곳에 주의 영광 가득해. 이곳에 주의 영광 가득해. 여러분, 아직 빈자리가 있는데요. 저는 이 빈자리가 채워지기를 물론 기도하지만 그 기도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주시는 기도가 뭐냐면요. 이곳에 모든 자리에 또 이 층에 올라가서도요. 하나님 이곳에 주의 영광이 가득하게 하옵소서. 그거면 됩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조금 사람이 모자라도요. 주님의 영광이 차면, 주의 영광이 가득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잖아요. 그 다음에는 성령께서 하실 거고요. 그런데요, 목회자가 부임해서 이제 주일로 따지면 팔 주잖아요. 적응하는데 이십일 일이 걸리는데 저는 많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잘 될 것을 우리만 아는 게 아니라 사탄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탄은요, 특별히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를 건들 겁니다. 훼방할 겁니다. 장난칠 겁니다. 그래서 아프지 않는 사람들이 아프기도 하고요. 어려움을 당하지 않은 사람들이 어려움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새로운 문제와 또 고민과 걱정들을 우리에게 안겨주고 가로막을 겁니다. 사탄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합니다. 저는 그런 의미에서 늘 긴장하고 있습니다. 아직 적응해가는 이 기간 동안 사탄이 분명히 우리를 건들 것이기에 우리가 잘 되는 것을 사탄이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훼방하기 때문에 긴장하면서 조심조심하게 한 걸음 한 걸음 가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한 번 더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이 귀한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 마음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버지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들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십니다. 앞에서 예배 시작하기 전에 드렸던 말씀처럼요, 민수기 육 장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우리를 향하여 얼굴을 드사 복 주시기를 원하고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왜 우리를 찾으시는 줄 아셔요? 복 주고 싶어서요.
하나님의 진심입니다. 하나님의 중심이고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 이게 하나님 우리를 찾으시는 목적이에요. 우리를 보고 싶어 하시는 이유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목마르고 갈급했던 인생을 살아가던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사마리아 수가라고 하는 동네에 살고 있었던 여인은 자신의 과거를 훤히 알고 계시는 주님을 오늘 요한복음 사 장에서 인격적으로 만나요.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샘물을 주겠다고 하는 그 선물을 주겠다고 하시는 그 예수님을 자신의 부끄러움에도 불구하고 내게도 그런 말, 내게도 그런 물을 좀 주십시오라고 요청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여인을 향해서 아버지께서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라고 하면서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 우리가 앞부분에서부터 쭉 살펴보면은요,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시면서 사마리아 땅을 통과하셔요. 사실은 보통의 사람들이 가는 길은 아니에요. 이 사마리아 땅을 통과해 가셔요. 그러다가 수가라는 동네를 지나가시면서 야곱의 우물가를 찾아갑니다. 때마침 우리 요한복음에 보면은 여섯 시쯤이라고 나오는데요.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의 공간복음서라고 하는 이 세, 세 책의 시간 개념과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시간 개념은 조금 다릅니다. 공간복음서의 시간 개념은 유대식이고요. 요한복음은 로마식이에요. 그래서 여섯 시쯤이 마태복음에 나온다면 그것은 낮 정오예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의 여섯 시는 로마식이기 때문에 저녁 여섯 시 해거름이에요. 그래야만 우리가 요한복음 뒷부분 십육 장 십칠 장에서 나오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시간과 맞아요. 해거름판에 물을 기르러, 기르러 나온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물을 좀 달라고 하지요. 여인은 물을 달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에 조금 의아했어요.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찌 사마리아 사람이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당시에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았어요. 소위 말하는 개 취급을 했어요. 특별히 여인에게 말을 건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이 여인이 깜짝 놀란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 자기에게 유대 사람이 말을 걸어오고 심지어 남자가 여인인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것이 깜짝 놀라서 왜 나에게 이런 물음을 하냐는 거였어요.
십 절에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분이셔요. 오늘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예수님이 그런 분이셔요. 먼저 찾아와 주시고요. 먼저 말을 걸어주시고요. 그냥 지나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해 주시고 만나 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분. 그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만 그렇지 않고요, 우리에게도 똑같으신 분이에요. 사마리아 여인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을 기르는 이 그릇도 자기에게 있고요, 물동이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당신이 생수를 줄 수 있느냐고 물어요. 예수님이 그 여인에게 십삼 절 이하에서 이렇게 말하죠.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여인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서 목마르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멘.
사실 사마리아 여인은 불행한 인생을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여섯 번째 남편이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동네 사람들 보기가 민망했는지 사람의 눈을 피해서 해걸음에 물을 기르러 나왔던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떤 허물도 어떤 부족함과 어떤 연약함도 개의치 아니하시고 찾아오시는 분. 그래서 만나주시고 말씀해 주시는 분.
아멘.
우리에게도요. 우리가 어떤 연약함, 어떤 부족함, 어떤 모자람, 어떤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렇게 찾아오신 분이에요.
아멘.
그리고 만나주셔요. 왜요? 복 주시기를 원하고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아멘.
사마리아 여인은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요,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늘 갈증을 느꼈던 그녀의 삶은 진정한 생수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가 이렇게 말하죠. 십구 절에는 주여, 내가 보니 선생님은 예언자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을 모르는 사마리아 사람, 그것도 여인의 입에서 예수님을 주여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의 모든 과거를 훤히 꿰뚫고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 허물을, 그 연약함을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그 민망함을 뭐라 하지 아니하시고 다정하게 따뜻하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통해서 이 여인은 선생님, 선지자, 예언자로 예수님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여인은 자신이 기르러 왔던 그 물동이를 버려두고요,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나왔던 그 걸음을 동네로 들어가서 당당하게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동네 한복판에서 이십팔 절에 이런 말을 고백합니다. 와서 보십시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구원자라고 하는 이 놀라운 고백을요, 사실은 제자들보다 그렇게 삼 년 동안 따라다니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참 제자였다고 하는 그 제자들보다 사실은 별 볼 일 없었던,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사마리아의 여인의 입을 통해서 가장 먼저 고백되어져요. 놀라운 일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된 모습입니다.
아멘.
여인은 주님과의 만남을 어쩌면 우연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날 사마리아 여인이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은 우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우연이 아니라 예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고 하는 사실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믿는 것, 내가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 늘 일상적으로 습관에 따라서 나온 날일 수도 있고 내가 예수 믿은 것, 그것이 우연일 수도 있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한치의 오차도 없으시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셨기에 우리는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 것, 그것은 내 의지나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간섭하심 통해서 내가 예수 믿게 하셨다는 겁니다.
아멘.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내 계획과 달라서 고민하거나 방황할 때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나도 모르게 불평하기도 하고요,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상황, 그것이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내가 생각지도 않은 문제와 장애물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비밀을 갖고 계실 거라고 하는 것을 믿고 기다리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있죠. 오래전에 제가 들었던 예화인데요. 어느 어촌의 조그만 마을에 고기잡이하러 나간 남정네들의 배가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저녁이 뉘엿뉘엿 해가지고 어스름하게 저녁이 깔리는데요. 도저히 그 배, 배가 돌아오질 않아요. 동네 사람들은 어구, 포구에 나와서 발을 동동 구르면서 기다립니다. 바람이 불고 세차게 비바람이 치면서요, 사람들의 근심과 걱정은 더 커갔습니다. 이쯤에는 배가 돌아와야 되는데, 지금은 와야 되는데. 그런데 공교롭게도요, 남자들이 타고 나간 배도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그 마을에 큰 불이 난 거예요. 어느 집에 불이 났습니다. 사람들은 배를 기다리다가 당장 불을 꺼야 하기에 동네로 돌아가서 불난 집에 불을 끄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요, 그 비바람 속에서 배가 돌아왔어요. 그러면서 그 배에 타고 있었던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풍랑을 만나서 밤이 어두워지면서 어느 방향으로 어느 쪽으로 배를 몰고 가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 갑자기 우리에게 환한 불빛이 비춰왔습니다. 그 불을 보고 우리가 뱃머리를 돌려 고생고생해서 돌아왔더니 우리 마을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마을에 불타버린 그 집의 불이 고기잡이 나간 그 배에 방향을 잡아준 겁니다. 불이 난 것이 고난이고 고통이고 아픔이고 엄격결에 일어난 감당할 수 없는 큰 시험이었지만 고기잡이 나간 그 배의 모든 남정네들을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하신 섭리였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은요, 좋은 일대로. 아, 하나님 이렇게 좋은 걸 주시는구나. 행여나 하나님, 나쁜 일이 일어나도요, 그렇게 고백해 보세요. 하나님, 내게 이런 원하지 않는 일이 일어났군요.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 그러나 이 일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음을 내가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에게 선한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요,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복도 내려주시지만요, 그래서 때로 형통하게도 하시지만 하나님이 늘 형통하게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성경 안에서 수도 없이 만나보잖아요. 우리가 믿음을 살아오면서 수도 없이 경험해 봤잖아요. 하나님은 늘 형통함, 순전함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요, 때로는 장애물도 주시잖아요. 어려움도 주셔요. 가로막히기도 하셔요. 왜요? 그것이 우리에게 더 좋기에요. 그것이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되기에요. 내 생각과 다르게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내가 이런 손해를, 왜 내가 이런 병에, 왜 내 자녀들이 이렇고, 왜 내가 이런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들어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고난 앞에, 어려움 앞에, 절망 앞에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고요. 어떤 어디서나 어떤 환경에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영과 진리로 참되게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참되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 참되게 예배를 드리지 않는 예배도 있다라는 거예요. 참된 예배가 있지만 그렇지 못한 예배도 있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 여인이 그랬어요. 체면 때문에 신앙이 있는 척, 믿음이 있는 척, 사람들을 의식하면서 살았던 여인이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근데 그 여인을 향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찾고 계시는 사람은 진실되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이다라는 말씀을 하셔요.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성령의 감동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영과 진리 예배예요.
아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요, 성령님 예배에 찾아와 주시고, 성령님 예배 가운데 나를 만져주시고, 성령님 내 가운데 예배 가운데 임재해 주십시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붙잡고요, 찬양도요, 성경 교독도요, 기도도요, 말씀의 선포도요, 하나님의 말씀들이에요. 그 말씀을 갖고 부여잡고 예배하는 것, 그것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라는 거예요.
아멘.
그렇다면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랬거든요. 우리 성경에 보면요, 이렇게 예배하는 자, 오늘 두 가지만 보려고 그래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첫 번째는요, 헛된 마음을 버리고 주님만 섬기는 예배입니다.
아멘.
헛된 마음을 버리고 주님을 섬기는 예배.
아멘.
우리 복음성가 중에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가사가 이래요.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아멘.
사마리아 땅 수가성 여인에게는 전통적인 종교에 묶여 있었어요. 주변의 눈치를 살피면서 살아오는 사람이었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있었지만 세상의 목마름을 세상에서 사람들로 하여금 환경을 통해서 자신의 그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했었던 사람이 사마리아 여인이에요. 세상에 어떤 꿈을 꿨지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보려고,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발버둥 치면서 살았던 사람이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이었어요. 그런데 살아보니까요, 사람을 통해서 만족을 얻을 수 없는 거예요. 환경을 통해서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 우물에 나와서 물을 뜨고 있지만 여전히 여인은 목말랐습니다. 육신의 목은 축일 수 있었지만 영혼의 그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날 그 저녁 무렵에 영원하도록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신 예수님을 여인이 만나게 됩니다. 정확하게요, 그 목마른 인생을 주님이 찾아와 주신 거예요.
아멘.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사람을 찾으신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두 번째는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내가 사랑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드리는 예배입니다. 복음성가 또 하나 소개할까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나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사마리아 땅 수가성 여인은 남편의 사랑으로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이 있었습니다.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그 여인에겐 상처였습니다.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그 사마리아 땅의 억울함을 갖고 살아가던 여인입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내 남편이 아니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어쩌면 동네 사람들의 수군거림이었을 겁니다. 여인은 그 사람들의 속닥거리는 소리에 그 사람들이 기피하는 그런 성격이 돼버렸고요. 그런 소리가 깊은 내면의 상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여인에게 찾아와 주십니다. 만나 주십니다. 먼저 말을 걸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사람 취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예언자라고 신앙의 고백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성령님의 감동 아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예배자, 저와 여러분이 그 예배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그 예배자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의 헛된 마음, 세상의 헛된 가르침, 세상의 헛된 그 욕망들을 버리고 주님만 섬기는 예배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주인 삼은 것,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하는 참 예배자, 그런 예배자가 저와 여러분, 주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가 그 예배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그 예배자로 모두가 예배에 참여해서 주님이 찾으시는 그, 그 거룩한 산제사의 예배를 드리는 놀라운 예배의 광경의 모습들을 우리가 보고 감격하는, 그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예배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